네, 저희가 오늘 동그라미와 함께 출사한 곳은 하늘공원인데요. 제가 1, 1부원이 된 것을 한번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어머, 안녕하세요.
다음 스팟으로 가봅시다.
아, 네, 이 둘 모습이 좀 너무 웃긴데?
맞아, 맞아. 딱 이맘때쯤이었어.
오늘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아, 아니, 어떻게 또 이런 날이 다 있어. 진짜 너무 날씨가 좋다. 오늘 하늘이 좋은 것 같아, 약간. 저희 동아리에 날씨 요정이 많은데. 어머.
혹시 인생 출사지가 어디예요?
인생 출사지요? 인생 출사지? 사실 저희는 그 하계 동계로 원정 출사를 뭐 3박 4일, 4박 5일 정도 가거든요.
어, 네.
근데 그게 방학 때 딱 그 개강 직전주에 가서 되게 딱 그 <laughs> 되게 개강하고 힘들면 딱 사진을 보면서 되게 네, 아, 안 돼.
아, 딱, 아, 이때 여기 갔었지, 이런.
네, 맞아. 딱 지난주에는 내가 여기였잖아. 정신 차려. 약간 이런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제가 처음 갔었던 제주도 원정 출사가 재밌었는데 사실 4박 5일 갔는데 마지막 날 빼고 매일 비가 왔어요.
어,
근데도 재밌었어요.
아, 그럼 그래도 사진은 잘 나왔어요?
사진도, 네, 오히려 사진 같은 경우에는 비 오고 좀 우중충한 날이 더 잘 나와요.
어, 진짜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출사 많이 다니셨어요, 혹시?
난 5번 나왔던 거야.
가장 마음에 드는 곳 있었나요?
그래도 양양이 제일, 양양에서 한 2박 3일 있었는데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양양? 오, 바다 엄청 예뻤겠다.
맞아. 근데 3일 중에 이틀이 비 와가지고 그 좀 아쉽게 했는데 그래도 좋죠.
아, 그리고, 오, 그러면 <laughs>
카메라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맞아요.
아, 그래요? 아, 이거 Z51, 아, Z가 아니라 Z50인 건인데 니콘 거예요.
정말 기초는 사진 찍는 척을 하고 있으면 좀
오. 우와.
뭐,
멋있게 나와요.
좋아요.
돈 모아서 사셨어요?
네, 제가 엄청 모아가지고 이제 그 오늘의 덮밥만 먹게 생겼어요. 이제.
아, 그게 얼마죠?
이러세요?
4,000원인가요? 오늘의 덮밥? 오늘의 덮밥 4,000원?
그, 네, 4,000원인가 할걸요.
맞지, 맞지.
확실히.
학식, 학식.
<laughs>
이제 그것만 삼시세끼 먹게 생겼습니다. 나처럼 그냥 쓰고 오늘의 덮밥으로
아니, 오늘의 덮밥은 삼식. 아, 나 학교 근처 못 가서. 오늘의 덮밥 참치 먹기는 좀 그러니까 오늘의 덮밥을 점심 때 먹고 저녁에 김가네 김밥을 먹는 거야.
한 두 끼만 해. 아니면 아리수 무슨 아리수 컵라면 먹어.
맞아, 아리수 아리수 컵라면 주먹밥에 송순 36분 나오길래.
와,
나 좋은 생각 났어.
네, 맞아요. 또.
여기 수밀도 엄청 많아요.
이렇게 쫙 쓴 다음에 이렇게 막 하자. 너무 예쁠 것 같아. 자, 여러분 붙어.
뭐야, 소매줄 너무
붙어봐. 아, 너무 예쁘다. 어머머머머.
어, 나 진짜 예뻐.
근데 약간 얼굴 잘 보이게 잘 나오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아니요.
한 소리 좀만 더 나오고. 한 소리부터 뒤쪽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나와야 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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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하나, 둘, 셋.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앞에.
잘 맞추세요. 알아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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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야, 진짜 잘 나온다. 어머, 어머, 이뻐, 이뻐. 어머, 어머, 어머. 아, 진짜 미쳤다. 날씨도 미쳤고.
그 혹시 친구들이랑 사진 찍을 때 막 인생샷 찍어주는 그런 롤이신가요, 혹시?
그렇죠. 아무래도.
아, 네.
<laughs> 네.
그러면은 밸런스 게임인데 자기가 잘 찍은 사진 vs 내가 잘 나온 사진 어떤 걸 고르세요?
네네. 저는 네, 저희 동그라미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네, 모든 부원들이 찍어주는 이제 사진을 정말 좋아합니다.
어렵죠? 응. 부담이. 어머.
그래서 전 제가 잘 나온 사진으로 고르겠습니다.
동그라미 동아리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이 동아리는 53년째 지금 중앙동아리 하고 있는 동국대학교 중앙동아리 유일 사진 동아리고요. 저희는 뭐 사진 출사, 뭐 집회, 그 다음에 뭐 여행 정기 출사 뭐 이런 거 다양한 활동 사진 찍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혹시 동아리 명이 동그라미잖아요.
네네.
동그라미가 된 계기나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저희가 그 사실 로고도 있는데 동그라미 3개가 합쳐져 있는, 겹쳐져 있는 로고가 있어요. 그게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카메라 렌즈를 아마 본따서 선배님들이 로고를 그렇게 만드셨다고 네, 들었어요.
아,
그래서 그 뭐 저희 입는 바람막이나 파자마 이런 데에도 그 로고랑 카메라 렌즈, 뭐 조리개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디자인을 하셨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엄청 찰떡인 동아리 명이다.
<laughs> 근데 동그라미.
오.
<laughs> 동그라미.
그러면 혹시 정기적으로 모임 갖는 시간이나 날짜 이런 게 정해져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일단은 집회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매주 금요일 날 저녁 6시에 동아리 방에서 모여서 뭐 한 주간 어떤 동아리 활동을 했는지, 그다음에 뭐 다음 주 아니면 월간 동안 이제 활동을 뭘 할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뭐 밥을 간단히 먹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저희가 동아리 방이 사실 학생회관이긴 한데 옥외 지하에 있어서 그 건물 안이 아니라 바깥쪽 이제 맨 끝에 노란색 문으로 있어가지고 다들 헷갈려 하세요.
아.
그래서 그런 활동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는 이렇게 출사 한 달에 2번 정도 진행하고 있어요.
그 동그라미 부원들이 지금 막 카메라를 하나씩 갖고 계시는데 혹시 자체적으로 가져오신 건지 아니면은 동아리에서 지원해준 건지 궁금한데 혹시.
네네네. 저희가 일단은 인원수도 많고 동아리 자체에서 뭔가 선배님들이 쓰시다가 기부해 주신 것도 많아서 카메라 장비 대여도 하고 있고요. 뭐 미러리스나 DSLR, 필름 카메라 여러 가지 한 2주 정도 이렇게 뭐 명단을 써서 이제 장비 대여 일지를 써서 대여하는 방식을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접하고 이제 좀 카메라 작동법을 익히시고 약간 욕심이 생기시는 분들은 장비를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뭐 굳이 막 꼭꼭 카메라가 있어야 돼요 하는 건 아닌데, 이제 본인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도 카메라로 이렇게 핸드폰 찍다가 아, 저도 카메라로 찍는 거 보니까 찍고 싶어요 이러면서 다들 장비를 구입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네. 동아리 전체 부원이 몇 명 정도 될까요?
지금 현재 이제 정리한 바로는 지금 2학기 기준으로 207명 정도 되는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인원수가 많은 동아리가 아니었기도 한데 이렇게 된 이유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가 그 면접이나 모집 이제 가입 제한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엑셀로 구글 폼 딱 정해진 기간에 등록하시면 다 웬만하면 받고 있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사실 저의 생각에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동아리는 재밌게 즐겁게 하고, 사실 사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쨌든 기회는 모두에게 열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여서 사실 크게 가입 제한도 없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인원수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아 힘들어 힘들어.